여러분 안녕하세요. 벼이삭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지요? 성숙한 사람일수록 자신을 낮추고 겸손할 줄 안다는 우리 속담인데요. 겸손은 전통사회에서 지혜로운 어른으로 성장하기 위해 반드시 갖춰야 할 덕목으로 강조되곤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는 자기 자신을 알리는 일에는 어리숙하고요. 어딜 가든 가족이나 자식 자랑 하지 말라는 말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바뀌어서인가요? 최근에는 오히려 자신을 다른 사람에게 적극적으로 알리는 자기 PR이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특히 요즘처럼 청년들이 일자리 구하기 어려운 시기에 자기 PR은요, 상대방에게 강한 인상을 심어주어서 취업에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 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물건도 어떻게 포장하느냐에 따라 매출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경쟁 시대에 자신을 포장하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쩜 자신을 낮추고 얌전하게 행동하는 모습을 연상하게 하는 이 겸손은요, 현대사회에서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덕목처럼 여겨집니다. 겸손은 무엇일까요? 왜 우리 선현들은 한결같이 겸손을 강조했을까요? 겸손의 의미와 제대로 겸손하는 방법에 대해 논한 심경가언 두 번째 고전의 지혜입니다. 논어 옹야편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맹지반 불벌, 분이전, 장입문, 책기마왈, 비감후야, 마 불진야. 글자 풀이를 해볼까요? 맹지반은 노나라 대부 맹지칙을 지칭합니다. 불벌의 불은요, 동사의 의미를 부정하는 부정사이고, 벌은 공적을 자랑한다는 의미입니다. 자신의 공적을 자랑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분이전의 분은 전쟁에서 패주하여 돌아온다는 뜻이고, 이는 앞단어나 문장을 이어주는 순접의 접속사로 뭐뭐 하고 나서 그 연후라는 의미이며, 전은 군대의 후미에 뒤처져 있는 것을 뜻합니다. 장입문의 장은 막 뭐뭐 하려 한다는 뜻이고요. 입문은 도읍의 성문으로 들어오는 것을 말합니다. 전쟁에 참여했다가 패주하여 돌아오는 병사들을 사람들이 맞이하는 장면을 묘사한 것입니다.
책기마의 책은 채찍질하다는 뜻이고 기마는 맹자반이 타고 있는 그 말을 지칭합니다. 왈은 말하다는 뜻으로 여기서는 사람들이 듣도록 일부러 크게 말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감후야의 비는 명사나 명사구를 부정하는 부정사로 뭐뭇이 아니다는 의미입니다. 감은 감이의 뜻으로 자신을 낮추는 속내를 더욱 드러내고 있습니다. 후는 뒤의 뜻으로 패주하여 돌아올 때 후미에 있게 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야는 문장의 의미를 풀이하는 어조사로 뭐뭐이다의 의미입니다. 공을 세우기 위해 뒤에 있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겸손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마 불진야의 마는요, 말이고 불은 동사를 부정하는 부정사이며 진은 앞으로 나아간다는 뜻입니다. 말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해 뒤에 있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문장 구조에 따라 원문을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맹씨 집안의 반이란 자는 자신의 공을 자랑하지 않는다. 패주하여 돌아올 때 군대 맨 뒤에 있었는데 막 성문을 들어설 때 자신의 말을 채찍질하며 들리게 말하였다. 감히 뒤에 있으려 한 것이 아니라 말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아서이다. 맹집안의 고사는 춘추좌전 애공 11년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제나라가 노나라를 치려하자 노나라 장수 맹유자 설이라는 자가요, 군사들을 거느리고 나아가 교외 지역에서 싸웠습니다. 패주하여 후퇴하게 되었는데 제나라 군사들이 계속 뒤쫓아오자 이때 맹지 측이 후퇴하는 군사들을 엄호하여 싸웠다고 합니다. 자연스럽게 도성으로 돌아올 때쯤 군대 후미에 위치하게 되자 맹지 측은 들고 있던 화살을 이렇게 뽑아서 그 말을 채찍질하면서 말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아 뒤에 처지게 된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군대 후미에 있게 된 요 전은요, 싸움에 패배하여 돌아올 때 병사들이 안전하게 후퇴할 수 있도록 위험을 무릅쓰고 후미에서 엄호한 것을 상징합니다. 마치 전쟁에서 승리할 때 맨 앞에서 맹렬하게 싸운 것과 같은 전공이 있는 것입니다.
공자는 맹지반이 후미에 있었음에도 말이 나아가지 못해 뒤처지게 되었다라고 말한 것은 자신의 공을 감추기 위해 겸손을 실천한 것이라고 평가하였습니다. 맹지반이 공을 드러내지 않은 이유는 대략 두 가지 정도로 추론할 수 있는데요. 우선 그가 패주할 때 후방에서 부대를 엄호한 것은요, 공을 세워서 명성을 얻거나 출세를 하고자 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본분과 역할에 충실하여 힘을 쏟다가 저절로 후미에 있게 된 것이므로 공이 지나치게 부각되는 것이 부담스러워 그렇게 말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스스로 완벽한 존재가 아니라 되어가는 인간의 과정이 있다고 여기면요, 비록 어느 순간 잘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자만하기 어렵습니다. 잘한 모습을 뽐내기보다 잘못할 수 있음을 경계하기 위해 그렇게 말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흔히 겸손이라 하면 형식적으로 자신을 낮추거나 자신의 좋은 모습을 감추는 태도를 우리는 떠올리곤 합니다. 겸손의 의미는요, 그것이 아닙니다. 과장되어 넘쳐나는 것을 덜어내고 부족하여 모자란 것을 메워주는 태도가 겸손인 것입니다. 맹자를 보면 좋은 사람 군자는 성문 과정을 수치스럽게 여긴다는 말이 나옵니다. 세상에 알려진 명성이요, 실제 모습보다 지나치면 군자는 부끄러워한다는 뜻입니다. 물론 덜어내야 한다고 해서 자신이 잘하는 것까지 덜어내거나 감출 필요는 없습니다. 자기 본분과 역할에 충실하여 이루어진 좋은 모습은요, 사실 과시하지 않아도 저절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 조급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깊은 산속 옹달샘에서 밤낮 없이 샘물이 솟아나와 웅덩이를 가득 채우고 개울로 흘러 강으로 합쳐지듯이요, 근본이 있는 샘은 결국 천지 만물을 윤택하게 합니다. 남의 평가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며 자신의 부족을 차근차근 메워나가는 겸손한 사람은요, 결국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할 수 있습니다. 주역에서는 겸손을 지중유산이라 하여 땅속에 거대한 산이 박혀있는 모습을 형상합니다. 평평한 평지는 보잘것이 없기에 우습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평지는요, 이미 모자란 것부터 메어나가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거거든요. 땅 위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그 속에는 거대한 산이 박혀 있으므로 낮다고 함부로 여길 수 없는 것입니다. 비록 높은 수준은 아닐지라도 자기 모습으로 내면을 꽉 채운 겸손한 사람은 역시 감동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높은 수준을 지닌 사람은 드뭅니다. 대부분 되어가는 사람이기에 삶의 순간순간 겸손하고 겸손하여 과장된 것은 덜어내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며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 스스로를 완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역에서는 겸괘를 풀이하며 군자 유종이라 하였습니다. 겸손하면 결국 자기 모습을 이룰 수 있어 유종의 미를 거두게 되고 나아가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하는 귀한 존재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보다 지나쳐 과장되게 보여지는 것을 경계하고 좋은 것은 좋은 대로 또 부족한 것은 부족한 대로 있는 그대로를 자연스럽게 보여지게 해서요. 자신의 부족을 채워나가는 것이 제대로 겸손하는 비결입니다. 원문을 한번 소리내어 읽어볼까요? 제가 먼저 읽으면 여러분은 따라 읽어주시면 됩니다. 맹지반은 불벌이로다. 분이 전하여 장 입문할세 책기마왈 비감 후야라 마 불진야라 하니라. 오늘 하루 사람들과 만나면서 스스로 겸손했는지 돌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첫째, 나는 오늘 상대방에게 잘 보이기 위해 실제 나보다 과대포장하지는 않았는가? 둘째, 나의 부족을 직시하고 그것을 메우기 위해 힘을 기울이지는 않았는가? 실제와 다른 과장된 모습은 덜어내고 자신의 부족한 모습은 채워내어 근본에 힘쓰면서 자기답게 살아 작게는 자신에게, 크게는 세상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비결이 바로 매 순간 겸손을 새기면서 제대로 겸손을 실천하는 데서 출발한다고 논어는 말하고 있습니다.